엄마, 밥 먹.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전 쇼호스트 요한이고요.
네, 저는 쇼호스트 최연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아님, 우리 야놀자 라이브가 항상 특별하지만 오늘은 좀 더 특별한 방송으로 저희가 찾아왔죠.
네. 그럼요. 오늘 좀 더 특별한가요?
그럼요.
네, 어떤 게 특별할까요?
연아님, 초특가 야놀자는 들어보셨죠?
네. 그럼요. 초특가는 늘 들어왔죠.
그렇죠. 많은 분들이 초특가 야놀자는 들어보셨을 텐데 그 초 앞에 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가 붙어서 저희가 킹특가 라이브로 재탄생했습니다.
네. <laughs> 와, 아니 앞에 초가 몇 개가 붙는 거예요?
아유,
초초초초초초초. 어우, 엄청 빠르게 잘한다.
그만큼 할인율이 엄청나다 이 말이겠죠?
<laughs> 네. 그렇죠. 자, 킹특가. 와, 진짜 오늘 초특가의 진심인 야놀자에서 킹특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박수! 아, 거기다가 저희가 야놀자 킹특가 프로모션과 지금 함께하는 라이브 방송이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킹특가 프로모션도 한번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일단은 킹특가 야놀자 기간이라고 해서요. 저희가 오늘부터 시작해서 23년 1월 31일까지 네, 킹특가가 진행이 되고요. 거기에다가 킹특가 숙박 기획전에 킹특가 놀이위크에 거의 매일 팡팡 터지는 럭키박스까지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우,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벌써 많은 분들이 저는 <laughs> 여주 제육볶음님이 신화 중에 박준형님을 되게 좋아하신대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박준영을요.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 백제에서 완 고객님께서도 여기가 바로 가격 맛집 맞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여기가 바로 가격 맛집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제주도 가고 싶은데 딱이라고 삼수님께서도 네, 지금 댓글을 주셨고요.
네.
혼자 갈 건데 어디가 좋을까요? 라고도 댓글을 주셨네요.
네.
네, 저희가 오늘 함께 하시면서 가격 보시고 아, 여기 너무 좋다라고 하시면 바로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뭐 신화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계신데 오늘 킹특가 라이브에 저희가 함께하는 숙소가 어디죠?
네. 오늘은 일단 앞에서 뭐 댓글에 잠깐 언급을 드렸습니다만 일단 저희가 오늘 제주로 네, 떠나보도록 할 텐데요.
와. 네.
오늘이 특별히 킹특가로 맞이하는 야놀자 특집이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제주 중에서도 우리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좋아하시는 신화월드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대박. 근데 더 좋은 건 그 신화월드가 지점이 무려 4가지 지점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군데 지점이에요.
그 4군데 지점을 저희가 모두 킹 특가로 준비해 왔습니다.
너무 좋다. 아니 사실 저희가 저희 제주 신화월드 방송을 꽤 여러 번 했어요. 그렇죠?
그럼요. 맞아요.
그런데 뭐 랜딩관만 하거나 랜딩관 신화관만 하거나 일부 지점만 했다면 오늘은 네 군데 모두를 함께 하기 때문에 다 비교해 보시면서 나 여기, 나 그동안에 못 가봤는데 나 여기 오늘 꼭 가봐야겠다라고 하시면서 예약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렇죠. 거기다가 오늘은 특가뿐만 아니라 예약 인증 이벤트가 있고요.
네. 네.
근데 나는 근데 예약은 아직 안 했고 제주도 아직 갈 일이 없어서 예약 안 했는데 그럼 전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또 킹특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오늘 저희가 퀴즈 이벤트까지도 준비를 했거든요.
오.
자, 퀴즈 이벤트는요, 여러분 예약을 안 하셔도 퀴즈만 맞추신다면 다 상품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서 퀴즈 이벤트까지 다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 이것도 비밀인데 비밀은 아니지만 선물 받으시는 분이 무려 10분도 아니고요, 50분도 아니고요, 100분입니다.
네. 뭐야, 뭐야? 뭐야? 네? 네. 네. 아니에요? 100분! 우와! 여러분들 오늘 저희랑 함께 하시면서 퀴즈 이벤트는 무조건 함께 하시는 걸로 아시겠죠?
네.
네.
<laughs> 그럼 저희 제주 신화월드에 대해서 한번 좀 소개를 좀 해볼까요?
<laughs> 아시겠다고요? 알겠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 제주 신화월드는요, 워낙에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뭐 연인끼리 가셔도 되고요.
너무 좋죠.
아니면 가족끼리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가족과 가족, 아니면 친구 커플, 친구 커플 이렇게 단체로 가셔도 어떤 형태로 가셔도 좋은 게 바로 제주 신화월드입니다.
그렇죠.
자, 네.
거기다가 우리가 지금 여의도 아시죠?
여의도 알죠?
거의 여의도 면적의 80% 정도가 되는 크기가 바로 제주 신화월드예요.
<gasps> 와, 그러니까요.
그만큼 넓은 거고 그냥 넓기만 한 게 아니라 5성급이잖아요.
맞아요. 네. 아, 5성급이죠.
5성급 호텔, 제주 최대 규모입니다.
5성급입니다.
최대 규모의 5성급 호텔 리조트를 만나볼 수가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그렇게 규모가 큰 것만큼이나 다양한 부대 시설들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즐기실 거리들이 굉장히 많고요.
네.
자, 거기다 오늘 엄청난 특가도 준비를 했어요. 자, 그래서 룸온리 특가도 준비를 했지만 저는 조식 패키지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네. 아유, 진짜 숙박에다가 조식 패키지가 붙었는데도 가격은 이후에 보여드리겠지만 가격이 정말 저렴하고요.
와, 진짜. 네. 네. 맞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부대 시설을 정말 계속 자랑했던 이유도 하나씩 그냥 손가락만 접어도 끝이 없어요.
네. 그쵸. <laughs> 네. 맞아요. 너무 많아요.
여기 진짜 워터파크 있죠?
그럼요.
그리고 놀이공원 좋아하세요?
테마파크 너무 좋아하죠.
테마파크 있죠?
네.
거기다가 저희 어머니가 쇼핑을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울렛 있기 때문에 쇼핑 가능합니다.
아우, 여자들은 다 좋아해요. <laughs> 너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네.
기본적으로 즐길 부대서 시설은 오히려 댓글 달아주세요.
네.
다 있습니다.
지금 벌써 저희가 아직 가격 소개도 안 드렸는데 예약 인증 동의합니다가 그냥 물밀듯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이럴 줄 알았어요. 왜냐면 아구모님도 보자마자 가격을 보고, 아직 저희 속으로 안 했지만 보고 계시죠?
<laughs> 네. 네. 가격이 맞아요. 네.
밑에서 보고 계시죠? 그 가격을 보셨기 때문에 지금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하고 잡으신 거고, 심지어 저희가 가격 소개할 때 자랑을 할 거지만 추가 할인까지 선착순으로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잡아야 됩니다. 잡아야 됩니다. 네. 그치. 맞습니다. 오늘은 그렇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예약을 해주시는 분이 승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그래서 오늘 판매 기간하고 투숙 기간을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판매 기간은 오늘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12월 5일 월요일부터 시작을 해서요. 12월 11일이죠. 일요일까지 판매를 하고요.
네.
투숙 기간 같은 경우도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진짜 넉넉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23년 3월 31일까지 투숙이 가능하십니다.
거의 이제 3월쯤이면 겨울에 막바지잖아요.
그쵸?
그럼 지금 겨울의 시작과 끝을 제주 신화월드로 완성시킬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좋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다.
네. 자, 그리고 일단은 저희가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가격이 정말 좋기 때문에 일단 예약부터 하셔도 됩니다.
잡으세요.
하셔도 돼요. 왜냐? 없으면 예약을 못 하거든요.
없으니까요.
지금 예약 인증 동의합니다.
그쵸?
계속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네.
자, 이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가고 싶으셔가지고 예약을 빠르게 진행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먼저 예약을 하시고, 그러다가 아우, 나 못 가겠네. 여자친구랑 헤어졌네.
아이고.
남자친구랑 헤어졌네. 아니면 갑자기 우리 아이가 아프네.
아유.
이런 일이 발생을 할 수 있잖아요.
어우. 무조건 있죠.
네, 그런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요. 체크인 하루 전 오후 3시까지만 취소를 진행을 해주시면 100% 무료 취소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뭐부터?
너무 좋다. 일단은 이 혜택부터 잡는다.
그쵸. 예약부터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근데 연아님, 지금 이 좋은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는 거냐?
네.
바로 저희가 킹특가, 라방 킹특가 20% 할인 쿠폰이 적용된 가격으로 지금 여러분들 만나보시는 거예요.
오, 어쩐지 어쩐지 이 가격이 나올 수가 없는데 아니 왜 이렇게 가격이 좋은가라고 했더니 바로 킹특가 라방 쿠폰 덕분이군요.
그렇죠.
네.
근데 이거 마찬가지로 선착순 쿠폰이기 때문에 연아님이 계속 강조하셨죠.
네. 네.
이 좋은 혜택 가격이 있을 때 일단 예약부터 잡으세요 하는 이유가 지금 빨리 잡을수록 가장 좋은 혜택으로 만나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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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20% 할인 쿠폰은 저희가 뭐 11일까지도 발급 및 사용이 가능하세요. 가능하시지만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게 이게 선착순 쿠폰이다 보니까 사실 이게 뭐 오늘 없어질지 내일 없어질지 저희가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쵸.
자, 이럴 때는 뭐가 생명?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빠르게 빠르게 네, 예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 또 방송 중에 예약을 하고 계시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예약 인증 동의합니다 남겨주고 계십니다.
네네.
자, 이렇게 계속해서 예약 인증 이벤트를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지금 아구모님께서 퀴즈 언제 내나요?
네네.
라고 문의를 주셨는데 저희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우. 그럼요. 저희가 가격 소구를 싹 한 다음에 퀴즈를 화끈하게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아까 예약 인증 동의합니다 계속 올라와서 이거 오늘 하면은 뭘 주시나 너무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네. 아우, 그럼요.
너무 감사해요. 계속 올려주세요. 계속 올려주시는데 자, 우리 고객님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뿌링클, 뿌링클, 뿌링클,
네. 사랑하시는 뿌링클.
그렇죠. 저희가 10분께 쏠 거고요.
네.
지금 잘 남겨주시는 것처럼 예약 인증 플러스 동의합니다.
네. 네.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이 참여가 된 거니까요.
네.
예약하시고 그냥 가시지 마시고요. 이 혜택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자, 기프티콘으로 전송을 해드릴 거니까요. 내 번호 제대로 다 기입이 되었는지 꼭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약 확인 방법도 저희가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네.
예약 확인 방법은 야놀자 앱에 들어가셔서 마이 야놀자 거기서 당첨자 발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게 얼마나 좋냐면 사실 이제 여행은 언제 가실지 모르겠지만 1월 달에 갈 수 있고 2월 달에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쵸.
근데 우리 소중한 치킨은 지금 7일 내에 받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어머, 이거 너무 좋다. 우리 소중한 치킨.
너무 좋죠. 그럼요.
아니, 제 친구 중에 그런 친구가 있어요.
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할 때가 치킨 먹을 때래요.
아유, 너무 좋죠.
근데 그 치킨을 내 돈 주고 제 값에 먹는 그거 말고 정말 이렇게 뭐 할인을 받는다거나 이벤트로 받아서 먹은 치킨이 세상에 제일 맛있대요.
네. 그렇죠.
친구야 보고 있니? 예약 인증했니? <laughs> 네.
어니님께서 킹특가 라이브 room only로만 되어 있는데 조식은 불포함인가 물어보셨는데 저희가 조식 포함 패키지 상품을 따로 구매해 주시면 조식 포함된 상품으로 가져가시는데 이후에 가격은 설명드리겠지만 조식 포함한 가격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아, 그쵸. 네. 상품은 따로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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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두 개를 구매하셨어요. 2박이요. 아이셔님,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잘하셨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자, 베이비 머디님께서 지금 번호를 남겨주셨거든요.
네네.
자, 오늘은 번호는 필요가 없고요. 그냥 한글로 예약 인증 동의합니다. 요렇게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위에 보이신 대로 이렇게 예약 인증 플러스 동의합니다만 남겨주시면 참여가 된 거고요.
네. 네. 네.
그럼 저희가 이제는 또 이제 퀴즈는 저희가 좀만 기다려주시면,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네. 아, 네. 저희 일단 가격 소개를 드리고 나서 <laughs> 가격 소개 드리고 나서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00분께, 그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신화월드를 한번 떠나볼 텐데요.
그렇죠.
어디로 먼저 가격 혜택을 소개해 드릴까요?
자, 일단 저는요, 가장 처음에 만나보실 곳으로 랜딩관을 좀 소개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렇죠.
자, 랜딩관 같은 경우에는 제주 신화월드를 즐기면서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기실 수 있는 바로 그런 곳이죠.
네.
자, 그리고 저는 여기 갔을 때 너무 좋았던 점이 뭐냐면 그렇게 꿀잠이 오더라고요.
그럼요.
자, 꿀잠이 올 수 있었던 바로 그 이유!
이유!
바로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몬스 프리미엄 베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함. 이게 사실 신화월드는 부대 시설이 다양하잖아요.
네. 너무 좋죠.
저희 워터파크 있죠? 거기에 테마파크 있죠?
그럼요.
신나게 논 다음에 뭐 해야겠습니까?
네.
편하게 푹 주무셔야죠.
잘하죠. 꿀잠, 꿀잠, 꿀잠. 네.
그렇죠.